중년의 고독 천준집. 등 뒤에 짊어진 짐이 없을까만 등이 휘어지는 건 중년이라 그럴까. 바람 한 점에도 휘청거리고 내리는 가랑비에도 마음이 젖는 나는 고독한 중년이여라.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울컥 목이 메는 건 중년이라 그럴까. 사람이 산다는 건 다 똑같은 것인데 유독 나만 가슴을 찌르듯 아파지는 건 아마도 중년이라 그럴까. 유난히 침묵이 드리우는 밤이면 그리운 얼굴 가슴에 파고들어 넘치듯 출렁이는 외로운 알갱이들, 상념에 잠긴 뿌리 깊은 고독. 그래, 이 몹쓸 고독을 버릴 수만 있다면 빈 술잔에 채워지는 술처럼 누군가를 내 가슴 속에 담을 수만 있다면 한평생 살아가는 길 더는 고독하지 않을 터인데 나 이렇게 혼자 외로움으로 정녕 중년의 꽃을 피울 수는 없는 것인가. 중년의 고독한 이여, 나에게로 다가오라. 우리가 서로의 가슴을 나눌 수 있다면, 서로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다면 너와 나 고독의 늪에서 헤집고 나올 수 있으련만.